2, 3메뉴. 완전 귀여워. 나오나?
에그인넬.
에그이넬. 완전 맛있겠다. 2, 3메뉴 가야지. 시간 빨라. 짱이다. 그치, 자기야. <laughs> 잔이 1,000원, 접시가 2,000원. 완전 귀여워. 이거 내 거야?
응.
아니야, 나 구독자 별로 없어.
그래?
어.
한지 얼마나 됐어?
한지는, 아, 나오나? 아, 너무 잘 나오네? 나 유튜브 만든 거는 2020년일걸?
그렇게 오래됐어?
계정만 만들어 놓고, 그때 이제 막 유튜브로 돈 버는 사람들 많으니까, 아, 나도 한번 해볼까? 했는데, 이제 회사 다니면서 편집하기 너무 힘들어. 1분짜리 영상 1시간 넘게 걸려. 5분이면 5시간 넘게 걸려.
막 자막 이런 것도 써?
자막이랑 배경이랑 이런 거.
아, 나도 뭔가 유튜브 같은 거 그냥 인스타처럼 그냥 기록용으로 써보고 싶은데 도저히 그 편집 시간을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응, 응, 응. 아니야. 너도 해봐. 우리 같이 유튜브 친구 하자.
1분에 1시간 이러면 <laughs>
근데 나 요즘은 좀 빨라졌어. 요즘은 한 2분짜리인데 1시간?
1시간
오!
예쁘다.
그니까. 이거 병 탐난다.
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근데 유튜브 하면 재밌어. 나는 이제 콘텐츠가 요즘은 내가 하루 기록이라고 올리고 보통 뭐 데이트하는 거나 아니면 집밥 차려먹는 거 그거밖에 안 올라가서 사람들이 안 보거든?
어떤 게? 응.
근데 내가 그걸 보면서 좀 찍어서 중간중간 남겨놓으면 내가 이걸 보고 이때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 수 있고, 아, 내가 요런 요런 취향이 있구나를 다시 한번 되새김질할 수 있어서 약간 일기 아닌 일기? 영상 일기?
블로그랑 뭐가 다른
근데 나는 글 쓰는 걸 싫어해.
아, 그래? 영상이다.
영상이 난 좋아.
시간이 더 오래도?
그래도 나는 기억력이 진짜 안 좋아서 금방 다 휘발되는 편인데 내가 경험주의자잖아.
응.
나는 다양한 거 새로운 거를 경험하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다 휘발돼. 근데 영상을 남겨놓으면 내가 즐거워하는 내 웃음소리나 친구들이랑 무슨 말을 하면서 놀았는지도 다 담겨있으니까 난 좋아.
한번 해보고 싶어.
같이 하자.
내 생기면.
우리 같이 출연하자 서로.
나 블로그 일기는 열심히 써.
너 그걸로 돈도 벌잖아.
어, 돈 안 벌고.
그 수영 글 조회수 많이 떠가지고.
내가 한 개.
커피도 나온다.
계속 나오고 있어? 신기하다. 그래도 난 아직이야. 나 지금 구독 400명 안 돼.
아, 어, 진짜?
396명이야.
이게 되는데?
내 콘텐츠 요즘엔 이렇게 찍고 있고 원래는 내가 뭘 알려주는 걸 좋아해서 막 이런 거 <laughs> 그런 경험 이야기도 하고 내가 아픈 거, 점 뺀 거 막 이런 거 후기 블로그에도 나와 있지만 영상이 좀 더 생생하니까.
요즘 사실 블로그 그래.
그래, 난 보는데?
아, 요즘 애들 다 뭔가 정보 검색할 때 유튜브 먼저 검색하고.
나는 반만? 아, 아니야. 한 70%는 블로그, 30% 유튜브.
아, 진짜?
응. 나 네이버 지식인이랑 블로그를 더 많이.
어, 나는 블로그 효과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걸러보기 귀찮아.
아, 그건 그래. 근데 막 실업급여 이런 거 찾을 때도 사실 유튜브는 자기 얼굴도 있고 신상도 있고 세세한 거 안 알려줘.
어, 맞아, 맞아. 그건 블로그.
근데 블로그나 아니면 지식인은 진짜 세세한 마이크로한 상황에서 어떤 답변인지까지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게 너무 좋아.
응, 맞아, 맞아.
편리해. 그리고 내가 요즘에 많이 아프다 그랬잖아. 내가 12월에 두드러기가 온몸에 엄청 심하게 올라왔어. 그 베트남 여행 갔다 와서 참치회를 마지막에 먹었는데 그게 원인인 것 같기도 해.
탈이 난 거야? 그래서?
아니, 탈은 아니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발진처럼 이렇게 올라와서 미친 듯이 간지러워. 근데 내가 해산물 알러지가 없었는데 그렇게 돼서 그냥 면역력이 저하돼서 그냥 뭔가 다 예민한가 보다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한 이틀 뒤에 초밥을 먹었어.
응.
근데 진짜 몇 개 안 먹었어. 딱 세 점 먹었어. 근데 두드러기가 막 나는 거야. 친구가 너 해산물 알러지 아니야? 이래서 생겼나? 검사를 했어. 근데 안 나와. 뭐 안 나오는데 근데 이제 거기에 개별 알러지는 이제 없다고 떠. 대신에 집먼지 진드기류는 많다고 뜨는데 그 총 알러지 지수 IgE라고 하는데 그 총 알러지 지수는 평균 이상인 거야. 그러니까 원인은 모르지만 내 몸에 지금 엄청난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 그러니까 이 검사 피검사에 나오는 거야. 그리고 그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정상이 아니잖아. 나는 임신도 안 했고 출산도 안 했고. 근데 인터넷 네이버에 처음에 쳐봤어. 유즙 분비 이렇게 이 스트레스 받으면 호르몬 이상으로 나올 수 있대. 그래서 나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알러지 검사 결과 들으면서 내과에서 아 근데 이것도 나오는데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건가요? 이건 두드러기랑은 상관없나요? 두드러기가 너무 심해서 나오는 건 아니겠죠? 막 이렇게 물어봤어. 아니래. 엄청 심각하게 얘기해. 너 되게 경하게 생각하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대. 이거 그래서 근데 네이버에 쳐보니까 <laughs> 의사 화나게 하게 네이버 지식인에 <laughs> 쳐봤더니 스트레스 받으면 그럴 수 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그거는 이미 출산한 사람들 얘기고 나는 임신 가능성도 없고 출산도 안 했는데 미혼인데 나오는 건 정상이 아니라고.
증상 그대로. 의사가 싫어.
그래서 그 여성병원이나 아니면 내분비 내과를 가보래. 그래서 그날 바로 가봤지. 그래서 여성의원 가서 피검사 해봤는데 그 뭐 뇌하수체에서 무슨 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에스트로겐 수치가 뭐 높으면 이렇게 나는데 이게 고장이 나고 뭐 그런. 근데 이게 이걸 뭔가 이렇게 내보내라 할 때 이제 내보내야 되는데 그게 아닌데 나는 나오는 거잖아.
내가 실제가.
그 수치가 높긴 높대. 높긴 높은데 약 먹을 정도는 아니래. 그래서 아 오케이 하고 그때 왜 내과를 가? 진짜 병원 투어야. 내과를 갔는데 검사 받으라고 해서 여성병원에서 검사 받고 아 근데 그날 편두통이 너무 심했어.
알았다.
목이랑 어깨가 진짜 저릿저릿하면서 너무 아파서 그날 편두통이 심하고 안구통까지 왔어.
아, 그치, 심한 거.
눈이 너무 아팠어. 근데 이게 독감인가 싶은 거야. 그날 약속이 있었는데 내가 만약에 독감이면 민폐잖아. 그래서 독감 검사를 해보자 하고 바로 앞에 있는 또 다른 내과를 갔어. 두통이 너무 심해서 혹시나 독감인가 해서 아니래. 그러니까 그냥 편두통은 편두통이야. 그래서 내가 눈이랑 머리 아픈 거는 군집성 두통이라고 하는 거래. 그냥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잖아. 눈알만 이렇게 굴러가도 아파. 너무 아파. 그러니까 편두통이 너무 심해서. 근데 이거를 그렇게 말하는데 근데 뭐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라고 막 나한테 스트레스 많이 받네. 그러니까 모든 병원에서 나한테 왜 이렇게 스트레스 많이 받냐 받지 말래. 근데 나는 잘 모르거든.
정도 아니야?
나는 행복해 지금. 근데 몸이 힘드니까 몸이 아프니까 난 왜 이렇게 아파하고 또 스트레스 받고 하는 거야. 나는 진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이 내가 애초에 좀 예민하게 태어났나 봐, 기질이.
아, 어,
그래서 나 오징어 게임 봐도 스트레스 받잖아. 몰입해가지고 심장 두근두근거리고 왜 저기서 제일 미치냐고. <laughs> 왜?
너 막 어깨 이런 데 자주 아파.
응, 내과 가서 또 이런저런 검사를 다 했어. 편두통 좀 심한 약, 신경안정제랑 수면 유도 이런 성분도 좀 약 처방받고 했더니 바로 낫더라고. 하루 먹으니까.
아, 다행이다.
완전 해피해졌어. 안 아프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
음.
비타민 D가 일반인의 3분의 1 수준이래. 너무 낮아.
아, 근데 그건 맞아.
그래서 엉덩이 주사 바로 맞음. 비타민 D 꽂아 먹어. 응.
어, 진짜?
너 안 났어?
나 나한테는 영양제 먹으라고.
아니야, 그 영양제로 안 돼.
어, 나 먹고 있었는데 먹으라고.
<laughs> 그거 알아? 나도 먹고 있어.
아, 진짜.
근데도 낮아. 주사, 그니까.
어, 소화 잘 안 되나?
주사 놔달라 해.
그냥, 아, 그냥 계속 그냥 그런 거 같아.
한 3만 원? 엉덩이 주사.
되게 깔끔하다.
어, 어, 어.
어차피 영양제도 한 2만 원, 3만 원 하는데.
방광염 있대. 나는 몰랐어.
아, 몰랐다고?
응.
모를 수가 있어, 근데?
어, 안 아프니까?
어, 화장실 자주 가고 이런 증상들이 있는 거 아니야?
나 자주 안 가. 몰라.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좀 많이 무심한가 봐.
어, 그러니까.
뭐 그 갑상선 기능 저하 뭐 이게 의심된다고 하는데 6개월 뒤에 오라고 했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 근데 이게 기름진 음식 먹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래. 유전이래. 90% 이상 유전이라서 무조건 나 엄마나 아빠 둘 중에 한 분 있을 거고 그리고 이게 있으면 수치가 높으면 뭐 심장마비나 뭐 이쪽으로 안 좋을 수 있다고 들었어. 확실한 건 잘 모르겠는데 근데 수치가 높지만 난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6개월 뒤에 다시 와서 추적 검사 해보자고 하더라고. 깜짝 놀랐어. 생각보다 결과가 안 좋아서.
그러게.
그러니까 병원 갔다가 또 다른 병원 가라 해서 다른 병원 갔다가 또 다른 병원 갔다가 나 했어 작년에.
근데 너 종합검진 한번 해야 돼. 그래, 건강 잘 챙기고.
그니까 나 너무 무서워서 내가 생각하기에도 나는 너무 아파서 작년에 다 했지.
<laughs> 잘했어.
위내시경, 대장내시경까지 다 했어. 응, 또 이상 없어.
다행이네. 근데 큰 거 없으면 된 거지.
나 지금 눈이 아파서 눈 때문에 지금 쉬는 거긴 해.
머리 때문에 아니면 눈만 아파서.
눈이 내가 각막염이 있어. 이게 근데 선천적인 각막염이 있고 후천적인 각막염이 있어. 그래서 그런 거 치료 중이고 대학병원 다니고 있어. 아산병원.
화장도
선천도 있고 후천도 있어. 난 두 가지의 각막염이 있어. 그래서 피곤하니까 눈으로 약한 부분으로 오는 거지. 아 그리고 부비동염도 있대.
진짜 취향이야. 입에는 뭐 없어? <laughs> 눈코까지 왔는데. 이거 많이
이? 응? 거든.
그래?
대박이지. 화이팅! 아프지 말자.
근데 태어나게 좀 약하게 태어나는 사람들.
그니까. 난 무서워. 내 자식이 약할까 봐. 뭐야? <laughs> 뽀시락뽀시락. <laughs> 쇼플릭스. 맛있겠다. 에그이네. 왜?
에?
하나, 둘, 셋.
에그인네.
에그이네.
To hold this can let this moment end. You said I would dream with me.
먹고 싶어?